그 슬픔은 그의 자랑이자 고통이었던 아들 노엘을 생각하면서 더욱 깊어졌습니다. 2019년 노엘은 음주운전과 경찰관 폭행 혐의로 체포되었으며 이 사건으로 장제원은 공개 사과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언론에 머리를 숙이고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나는 내 아이를 교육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그 사건은 모범적인 아버지로서의 그의 이미지를 손상시켰을 뿐만 아니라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도 손상시켰습니다. 노엘 스캔들 이후 그들은 거의 말을 하지 않았고 2025년에 성폭행 혐의가 터지면서 그 격차는 더욱 메울 수 없게 되었다. 그는 어느 날 사무실에 혼자 앉아 어린 시절 자신과 노엘이 함께 찍은 사진을 보며 울었습니다. 자신이 일으킨 폭풍으로부터 가족을 보호하지 못했다며 자신을 비난했습니다. 장제원의 인생은 빛나는 성공과 씁쓸한 실패가 뒤섞인 길고 야심찬 여정으로 교육과 정치 두 분야에서 끊임없이 자신을 주장하기 위해 싸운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부모님의 발자취를 따라 교육자로서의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부산 동아대학교 법학과를 졸업하고 부산 디지털대학교에 입사해 부사장으로 승진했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교육의 질을 향상시키고 학생들에게 기회를 확대하기 위해 노력한 엄격하지만 헌신적인 행정가로 유명해졌습니다. 그가 가장 자랑스러워했던 시절은 사회에 기여하고 가족의 유산을 이어가는 것이라고 느꼈던 시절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야망은 교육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2004년에 그는 정계에 입문하여 한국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했지만 처음에는 낙선했습니다. 그는 굴하지 않고 노력을 계속하여 2008년 부산 사상구를 대표하는 국회의원 18선 2008-2012에 당선되었습니다. 이는 큰 성공이었고 영향력 있는 정치인으로서 그의 경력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그는 2012년 19대 선거에서 의석을 잃었고 이 패배로 인해 수개월 동안 우울증에 시달렸습니다. 그는 어느 날 부산의 텅 빈 사무실에 앉아 오래된 선거 포스터를 보며 국민과 가족을 실망시켰다는 생각에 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후 4년 동안 자신의 이미지를 재건하고 지역 사회 활동에 참여했으며 결국 2016년에 20대 임기를 위해 의회로 복귀하여 21대 2020, 2024 의원으로 재선되었습니다. 그는 국민의힘 당원으로 행정안전위원장, 과학기술정보통신위원장 등 요직을 맡았습니다.
그의 가장 큰 성과 중 하나는 2022년 대선에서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 자문위원을 맡은 것입니다. 그는 윤 후보의 선거운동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해 윤 후보의 승리를 도왔으며 새 정부의 영웅 중 한 명으로 여겨진다. 그는 취임식 날 윤 대통령 옆에 서서 나라의 새로운 장을 여는 데 기여했다는 생각에 자랑스럽게 미소를 지었다. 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2024년 그는 국회의원직을 사임하고 22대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뒤 한국해양대학교 해사경영학과장으로 자리를 옮겨 교육활동의 의미를 되찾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그로부터 몇 달 후 2015년에 성폭행 혐의가 터져나와 그의 모든 노력이 무산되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해양대학의 사무실에 서서 학생들이 복도를 걸어오는 모습을 지켜보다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두려움 때문이 아니라 자신이 만들어낸 모든 것이 눈 깜짝할 새에 무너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그는 생애 마지막 날들에 회의에 참석하고 강의를 하며 정상적으로 지내려고 노력했지만 친구들은 그가 자주 혼자 있게 해달라고 요청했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누구도 너무 늦을 때까지 알아차리지 못한 절박함의 표시였습니다. 그 눈물은 패배의 아픔일 뿐만 아니라 자신의 희생을 생각하며 겪은 괴로움이기도 했습니다. 전쟁을 준비하며 잠 못 이루던 밤, 가족과 떨어져 나라를 위해 봉사하던 시간 등이 이제는 모두 무의미해졌습니다. 장제원은 항상 위대한 일을 성취하고자 노력한다. 자신을 주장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가족의 유산을 존중하고 아들 노엘에게 자부심을 안겨주기 위해서도. 그의 정치에서 가장 큰 목표 중 하나는 국가적 영향력을 미치는 인물이 되는 것입니다. 즉, 정책을 형성하고 한국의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윤석열 총장의 자문위원이라는 그의 역할은 그 야망의 정점이다. 그는 청와대 사무실에 앉아 윤 장관과 전략을 논의하면서 자신이 큰 사명을 맡았다고 느꼈습니다. 윤 씨는 승리하자 기쁨에 울었는데 마침내 부모와 국민의 기대에 부응할 수 있게 되었다는 생각 때문이었다. 그는 또한 부모님처럼 교육 분야에서 유산을 남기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산 디지털대학교 부총장으로 재직하면서 그는 또한 부모님처럼 교육 분야에서 유산을 남기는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산 디지털대학교 부총장으로서 그는 부산을 위해 재능 있는 학생 세대를 만들고자 많은 장학 프로그램과 연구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어느 날 장학금 수혜자 명단을 보고 이것이 조국에 보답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는 나중에 정계에 입문했지만 교육계로의 복귀에 대한 열망을 결코 포기하지 않았고 국립해사대학에서 재직하고 있는 그의 지위가 그 증거이다. 그는 논란의 여지가 있는 음악적 경로에도 불구하고 노엘이 자신이 한 일을 돌아보고 아버지를 자랑스러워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게다가 장제원은 항상 가족과 사회에서 모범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한다. 그는 역경에 직면해도 결코 포기하지 않는 사람, 넘어질 때마다 항상 일어서는 사람으로 기억되기를 원했습니다. 2012년 선거 패배를 극복하고 2016년 의회에 복귀했을 때 그는 아내와 함께 희귀한 저녁 식사 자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과 노엘이 나를 부끄럽게 여기지 않게 할 거야. 하지만 그의 생애 말년에 일어난 스캔들은 그 꿈을 산산이 조각냈습니다. 생애 마지막 날 그는 오피스텔에 앉아 서울 거리를 바라보며 울었습니다. 자신이 갈망했던 가장 큰 성취인 명예가 영원히 도달할 수 없는 곳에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장제원의 사랑과 결혼은 그가 큰 기쁨을 느끼는 동시에 깊은 슬픔도 느끼는 감동적인 이야기이다. 그는 1990년대 초 부산에서 야심찬 젊은 교육자로 활동하던 시절에 박미경 공식적인 이름은 실제 맥락에 따라 사용하지 않음이라는 아내와 결혼했습니다. 두 사람은 공통의 친구를 통해 만났고 박미경은 상냥함과 지성으로 빠르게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두 사람의 결혼식은 동래구의 한 작은 교회에서 가족과 가까운 친구들이 참석한 가운데 치러졌습니다. 장제원은 결혼식 날 그녀의 손을 잡고 평생 그녀를 보호하고 사랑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결혼 초기는 그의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기였다. 그들에게는 장용준, 노엘 이라는 아들이 있는데 그는 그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다. 장제원 씨는 긴 하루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아내와 아이들을 꼭 껴안으며 인생이라는 압박 속에서도 가족이 안전한 보금자리라고 느낀다. 그는 친구들에게 박미경 씨가 자신의 꿈과 두려움을 이해해주는 유일한 사람이었으며 가장 힘든 시기에 항상 자신의 곁에 있어 주었다고 말한 적이 있다. 2012년 그가 의회에서 의석을 잃었을 때 그녀는 거실에서 그의 옆에 앉아 그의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은 세상의 영웅이 될 필요는 없어요. 그냥 나와 노엘의 영웅이 되어주세요. 하지만 그들의 결혼 생활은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노엘은 2019년 음주운전과 경찰관 폭행 혐의로 체포돼 가족 사이에 큰 갈등을 빚었습니다. 장제원은 이 문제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놓고 아내와 격론을 벌였는데 박미경은 그가 아들에게 너무 엄격했지만 자신은 국민 앞에서 책임을 져야 한다고 느꼈다고 말했다. 그런 논쟁 때문에 그는 며칠 동안 집을 떠나 호텔에 혼자 앉아 울면서 자신이 나쁜 남편이자 나쁜 아버지였는지 궁금해했습니다. 그들은 이혼하지 않았지만 노엘 스캔들 이후 그들의 관계는 그 어느 때보다 긴장되었습니다. 그의 결혼 생활에서 가장 큰 슬픔은 그의 마지막 날에 성폭행 혐의가 터져 나왔을 때 찾아왔습니다. 늘 그를 신뢰하던 박미경은 진실에 의문을 품기 시작한다. 그는 2025년 3월 28일 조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와 아내의 눈을 들여다보며 그 눈에 의심이 엿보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그녀 앞에 무릎을 꿇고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자신이 무죄하다고 믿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고 그 침묵은 어떤 비난보다 더 그녀를 아프게 했습니다. 그는 그 후 며칠 동안 강동구의 오피스텔에서 살았는데 두 사람의 사랑이 깨졌을까봐 감히 아내를 마주할 수도 없었다. 그의 죽음은 그 관계에 마지막 타격을 입혔고 박미경은 고통과 후회 속에 빠졌다. 장제원의 자산은 실제 입수 가능한 정보를 바탕으로 공개된 바 있어 자세한 내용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그의 경력과 활동을 통해 유추해 볼 수는 있다. 그는 여러 임기의 국회의원으로서 대한민국 국회에서 연간 약 10억 2천만 15억 원, 미화 10만 12만 5천 달러 상당의 공식 봉급을 받으며 이와 함께 수당과 정치비도 지급됩니다. 그는 부산디지털대학교 부총장으로 재직하는 동안 연봉 8천만에서 1억 원으로 추산되는 고위 경영진 급여도 받았습니다. 그는 2024년 국회의원직에서 물러나고 한국해양대학교 해사경영학과장으로 자리를 옮긴 후에도 연봉 7천만에서 9천만 원을 계속 받을 예정이다. 장제원의 아들 노엘은 한국 음악산업에서 유명하면서도 논란의 여지가 있는 래퍼이다. 2000년 5월 30일에 태어난 그는 아버지의 깊은 슬픔을 직접 목격하였고 그 슬픔에 대해 이해심과 복잡한 감정을 섞어가며 말할 수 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상상의 인터뷰에서 노엘은 녹음 스튜디오에 앉아 마이크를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아는 사람 중 가장 강한 분이지만 특히 2019년 제 스캔들 이후로 많이 울기도 했습니다. 아버지의 가장 큰 슬픔은 죽음뿐만 아니라 모든 것을 잃었다는 느낌, 명예, 가족, 그리고 저를 잃었다는 느낌이었습니다. 제 사건 이후 아버지가 전화를 걸어오셨을 때 목소리가 떨리, 목소리가 떨리,